연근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연근 칩을 만들어 보려고요. 논 같은 데서 주로 있고 물이 많은 곳에서 얘는 나오는 거라서 흙내가 날 수 있거든요. 짤막하게 통통한 게 있고요. 길쭉한 게 있어요. 좋은 건데 이건 지금 암꽃이에요. 아, 얘는 빨리 갈변이 돼요. 깎으면서 물에다 담그셔야 돼요. 저는 그래서 한 영 점 삼사 센티미터 정도 물이 아니고 아니고 식초물에다 담궈주세요. 연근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방부제 역할을 해요. 그래서 물을 쪄주세요. 한 오 분, 칠 분 요 정도만 삶으면 돼요. 이렇게 쪄주겠습니다. 이렇게 쪄낸 것을 건조기에 놓고 말려주세요. 에어, 에어프라이어 백팔십 도에 지금 사 분 정도를 돌렸거든요. 삼 분 정도면 돼요. 근데 그 양에 따라 달라요. 어, 설탕을 다 되게 그냥 두셔야 돼요. 좋아서 카라멜 했잖아요. 여기 보면 이렇게 이게 맛있어요. 오늘은 제가요 연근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이 연근 가지고 연근 칩을 만들어 보려고요. 우리가 연근 절임도 하고 연근 튀김도 하고 연근 가루, 그래 연근으로 해 먹는 게 굉장히 많아요. 샐러드까지 해서. 근데 저는 오늘 연근으로 연근 칩을 만들어 보려고 가지고 나왔어요. 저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더 부탁합니다. 연근은 땅 속에서, 그러니까 논 같은 데서 주로 있고 물이 많은 곳에서 얘는 나오는 거라서 사실은 여기서 흙내가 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깨끗이 씻어서 이제 그 사용해야 되는데, 연근이 보면요 이렇게 짤막하게 통통한 게 있고요, 길쭉한 게 있어요. 저는 지금 다, 어, 통통한 건데 이건 지금 암꽃이에요. 자, 연근은 보면 암꽃과 수꽃이 있어요. 그래서 암꽃은 이렇게 통통하고요, 짤막하고, 수꽃은 길어요. 길고 비죽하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암꽃이 더 이렇게 유심이 많아가지고 제가 요거를 선택을 해서 샀는데, 자, 얘는 빨리 갈변이 돼요. 그래서 깎으면서 벌써 갈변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요 필러로 요렇게 해주시면 이제 빨리 깎아지는데, 깎기 전에요, 요 끝이 있죠. 자, 양쪽에 지금 이렇게 연근은 이렇게 달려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렇게 땅속에 이렇게 달려 있는 건데, 요거를 자, 연결 부분이 있죠. 그거를 잘라주세요. 잘라주신 다음에 이제 필로로 이렇게 깎아주세요. 이 칼로 하려면 힘들어요. 왜냐하면 얘 모양이 동그리 하질 않고 이렇게 올록올록 들어간 데도 있고 막 이래가지고 칼로 깎기가 조금은 애매해요. 사실은 이거를 뭐 껍질째 먹으면 좋다고 하는데, 이 흙기에서 자랐기 때문에 이게 닦아도 그렇게 깨끗하지는 않아요. 이런 데에는 어떻게 해요? 잘 안 까지니까 칼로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좀 깎아주시면 되겠죠. 모양이 동글동글한 거로 사셔야지 작업하기가, 이거 저기 음식하기가 좋아요.
이렇게 다 깎으셨으면 이게 바로 갈변이 되거든요. 깎으면서 물에다 담그셔야 돼요. 자, 내가 칩을 만들 것이다 라고 생각하면 칩이 너무 얇아도 나중에 이렇게 말려거나 타, 튀겼을 때 너무 얇으면 좀 안 좋더라고요. 저는 그래서 한 영 점 삼사 센티미터 정도, 그 정도 사이즈로 이렇게 썰어줍니다. 연근 조림도 평칼로 썰어서 하니까 너무 얇더라고요. 너무 얇아서 자꾸 깨져요, 조리는데. 그래서 한 영 점 삼사 센티미터 정도, 그 정도 두께로 이렇게 썰어서 바로, 이거 그냥 물이 아니고, 아니고 식초물에다 담궈주세요. 그러면 갈변이 잘 안 됩니다. 식초 많이 말고 식초 조금만 타가지고 이렇게 해주시면 얘가 갈변도 막아주고, 여기서 그 전분가루가 또 나와요. 어, 그래서 이렇게 해가지고 좀, 어, 담궈주시기 바랍니다. 연근의 효능은요, 혈액순환을 좋게 해요. 심혈관 질환에 좋고요. 혈관을 맑게 해줘요. 그래서 우리가 연근을 심어놓으면 그 겉으로 보기에는 그 물이 짙은 것, 그 탁한 것 같은데 연근이 물을 맑게 해주거든요. 그래서 이게 혈관을 맑게 해줘요. 그리고 이게 비타민 C가 많은 거라서 우리가 많이 섭취하면 섭취할수록 좋아요. 이거는 약품이 아니고 식품이잖아요. 그죠? 식품으로 우리가 비타민 C를 많이 섭취할 수 있는 게 이 연근 조림, 연근으로 식사를 하시거나, 아니면 또 그 연근이 많이 나오는 그 지역은요, 연근을 가루를 내가지고 이걸 김장할 때, 김치할 때 섞어서 해요. 그러면 이 연근이 어떤 역할을 하냐면 방부제 역할을 해요. 그래서 옛날에 선배들이 과거 시험을 보러 갈 때 연밥을 해거든요. 연밥은 이제 연잎이 방부 역할을 하기 때문에 연, 연잎에다 밥을 싸갔거든요. 이게 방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가루를 넣고 하면 김치가 덜 씌워지고요. 김치를 다 한 다음에 연잎을 위에다 덮어줘요. 거기는 연근이 많이 나오는 그런 지역은 연잎을 위에다가 덮어서 어, 발효시키는데 아주 좋은 역할을 한다고 해요. 저도 내년에는 연잎을 좀 따다가 위에다 좀 덮어볼까 합니다. 제가 이렇게 다 썰어서 약한 식초물에 담궈놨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이제 건져서 씻어서 얘를 쪄낼 거거든요. 자, 물이 끓는 동안에 제가요, 연근을 식초물에 담갔던 것을 두 번 씻었어요. 왜냐하면 요 사이사이에 사실은 흙이 좀 들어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좀 제가 두 번 씻어 헹궜습니다. 그런 다음에 이렇게 쪄주세요. 전자레인지에 해도 되지만 전자레인지보다 저는 이렇게 찌는 게 더 낫더라고요. 근데 간편하게 하려면 전자레인지에 돌려서 익혀도 되는데, 네, 저는 그것보다 이게 더 좋은 것 같아서 이런 방식을 합니다.
요게 이제 씹었을 때 익었다 하는 그 느낌이 올 때까지만 삶으면 돼요. 요거 한, 한 오 분, 칠 분 요 정도만 삶으면 돼요. 다시 뚜껑 덮고 이렇게 쪄주겠습니다. 이렇게 쪄낸 것을 이렇게 그 건조기에 놓고 말려주세요. 저는 이게 건조기가 처음에 나왔던 거라 십몇 년이 됐거든요. 그랬더니 색깔이 자꾸 변하네요. 어쨌건 자, 이렇게 해서 건조기를 바짝 말려주시기 바랍니다. 온도는 한 오십 도 정도, 어, 그 정도면 돼요. 원래 이미 익은 거잖아요. 그죠? 익었기 때문에 그 정도 온도면 충분할 겁니다. 에어프라이기에 제가 돌려서 이게, 이거를 어, 튀겨 보겠습니다. 기름에 튀기면 좀 느끼한 맛도 있고 먹을 때 손에 막 기름이 묻잖아요. 그래서 저는 에어프라이를 선택을 했어요. 저는 지금 에어프라이 백팔십 도에 지금 사 분 정도를 돌렸거든요. 여기에 이제 양에 따라서 온, 온도 시간을 조금 줄여야 돼요.
어, 제가 어, 오븐에다가 이렇게 구웠어요. 오븐에 구웠는데 백팔십 도에서 삼 분 정도면 돼요. 근데 그 양에 따라 달라요. 양이 적으면 삼 분도 시간이 사실은 길고요. 양이 저 정도 되면 삼 분 정도 되는데, 어, 오븐에 넣고 이렇게 한 번씩 뒤집어 주세요. 그래야 아래 위가 골고루 제가 하면, 어, 튀겨지거든요. 자, 식용유에 튀겨도 돼요. 식용유에 튀기면 되는데 식용유에 튀기면 제가 이렇게 만지면 기름이 쪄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담백하고 그 다음에 이거 건강하게 먹기 위한 거니까 요거를 그냥 아무것도 안 하고 튀김 자체로 먹어도 돼요. 되게 바삭거리죠, 그죠? 그냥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먹을 것이냐, 아니면 좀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는, 저는 요거는요, 제가 설탕에다 졸인 거거든요. 한번 이것도 먹어볼까요? 어, 이거는 달달하면서 바삭거리고 맛있어서 제가 요렇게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릴게요. 설탕만 하면 얘가 너무 딱딱하고요. 설탕하고 물엿하고 뭐, 어, 비율을 같은 비율로 한번 해볼게요. 어, 설탕 이게 크게, 저는 지금 양이 많지 않아서 요 정도 하는데, 만약에 양이 많으면 이 비율을 좀 더 하셔요.
요 불을 켜시고 요걸 슬슬 녹여주세요. 요게 카라멜화 되게 그냥 두셔야 돼요. 자꾸 젓지 말고. 너무 센 불에 말고요. 설탕이 다 녹은 상태예요. 그러면 요게 연근을 넣어서 이렇게 뒤적뒤적해서 이 설탕과 물엿이 얘를 섞여지게 옷을 입히게 해주시면 돼요. 지금 이게 설탕이 녹아서 카라멜화 됐잖아요. 요게 이제 골고루 묻게 이렇게 자주 이렇게 섞어주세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코팅이 묻을 수 있게끔 이렇게 해서 요거를 식혀주시면 얘가 바삭바삭한 칩이 돼요. 이거는 한꺼번에 많이 만들어 놔서 드셔도 되고요. 아니면 먹을 때마다 조금씩 이렇게 해가지고 일단 오븐에 구워 놓는 거는 좀 많이 구워 놔도 돼요. 저는 이렇게 하는 것보다 사실은 그냥 어, 설탕이나 엿에다 안 하고 그냥, 그냥 오븐에 튀긴 게 더 담백하고 또 건강에도 괜찮아서 그렇게 먹거든요. 근데 단 걸 좋아하시는 분은 이렇게, 어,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를 식히면 얘가 바삭바삭한, 어, 칩이 됩니다. 제가 이렇게 해서 칩을 만들어 봤는데 요거 먹어볼까요, 다시? 음! 바삭바삭하고 달달한 게 되게 맛있네요. 어, 우리가 이렇게도 먹을 수 있고요. 이거는 제가 오븐에 구웠잖아요. 그죠? 자, 오븐에 튀긴 거는 이거를요, 그냥 드실 수도 있지만 이거를 끓여서 차로 마셔도 구수하게 맛있어요. 그래서 타지 않게 여러분들이 오븐에 구워서 차로 마시면, 연근은 제가 이거 뭐라고 그랬어요? 피를 맑게 해준다고 그랬잖아요. 그죠? 이거 한 두세 개 정도 주전자에 넣고 푹 끓여가지고 그냥 물로 드시면 아주 좋은 혈액순환에 좋은 간식이에요. 저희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도 부탁합니다.